메이플 애인에게 받은 메일 자주 접속해라. 오빠 메이플 접는다. <laughs> 흥을 왜 괄호로 친 거야? 조금씩 접속해서 놀아줄 테니 내일부터 들어와라. <laughs> 여러분들 제가 그냥 우연히 한메일 계정 요거 들어왔다가 지금은 메일 그냥 딱딱하게 쓰지만 옛날에는 막 이천사 년, 이천오 년 막 이거 사이에 플래시카드가 있어서 뭐 엽기토끼나 감자돌이 같은 막 진짜 옛날 캐릭터들 테마에 있는 카드를 골라서 거기에 내용을 써서 보내는 약간 문자 주고받는 약간 그런 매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딱 봤는데 엄마 아빠랑 주고받은 메일이 딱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 귀여워. 로즈에게 사랑한데이. 로즈야, 너의 이메일 잘 보았단다. 앞으로 우리 말 못한 것이나 속상한 일 아니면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이렇게 연락하자. 땡땡아, 널 기다리며 너의 메일 보는 나에겐 참으로 행복한 시간이란다. 앞으로도 더 예쁘고 멋진 숙녀가 되길 바란다. 널 세상에서 무지무지 사랑하는 엄마가. 아, 엄마 매너 없게 내 본명을 말해가지고 내가 이거 가려야 되잖아. 아, 엄마 진짜 노매너네.
근데 왜 로즈예요?
그냥 그 당시에 그냥 그런 닉네임이었어요. 가끔 부르더라고 엄마가 그냥 맘대로. 자, 다음입니다. 아빠. 아니 근데 말투가 아빠랑 엄마랑 <laughs> 벌써 차이가 엄청 많이 나지 않아? 간 떨어지다. <laughs> 아니 제목이 엄마는 막 제목도 사랑한대이 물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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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 아빠는 간 떨어지다. 우정아, 엄마 아빠는 오늘 무척이나 놀랐단다. 우정이가 오지 않는다고 엄마가 놀라서 당황하는 연락을 받고 아빠는 그냥 있을 수가 없어 집으로 달려갔단다. 아빠 회사에서 아니 회사에서 나 찾으러 집까지 온 거야? 친구와 같이 <laughs> 있어서. 아니 근데 제가 연락하는 걸 좀 귀찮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근데 나는 우리 집이 유독 연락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있어요. 항상 어디 있는지 서로 서로 파악을 하는 약간 그런 집이었거든요. 지금 땡땡이 뭐해 하면 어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서로의 스케줄을 다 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연락하기 너무 귀찮아서 몇 번 놀래킨 적이 있어요. 친구와 같이 있어서 무척이나 다행이었다. 앞으로는 꼭 연락하고 다니도록 약속해. 사랑 간 떨어지게 하지 말고. 협박 아니에요 이거 완전? 항상 건강하고 똑똑한 땡땡이를 생각하면 고마워. 일 채찍 일 당근. 자 다음 다시 엄마다. 로즈에게. 안녕 로즈야. 물결 물결 물결. 널 보면 이 엄마는 한없이 행복하단다. 그리고 물건들 항상 제자리에 놓아줘요. 이제 보니까 엄마 아빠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메일을 보내네. 이거 아까도 뭔 연락하고 다녀라. 사람 간 떨어지게 하지 말고 물건들 항상 제자리에 놓아줘요. 근데 그것만 보내기 좀 그러니까 <laughs> 마음의 편지.
그것 말고는 너에게 바라는 게 없는 게 아니라 많지. 아니 적어도 바라는 게 없다고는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도 쓰다 보니까 느낀 거야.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를. 이 엄마가 욕심이 많아서 너도 힘들겠다. 웃는 표시. 왜 이렇게 살짝 얄밉냐. 너도 힘들겠다. 자, 그 다음 아빠. 벌써 아빠 또 제목이 약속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로즈. 우정이가 한 살 더 먹었구나. 이제 이천이 년 이월 십사일이거든요. 지금이 이 학년이 된 거야. 초등학교 이 학년. 커가는 우정이를 보니 흐뭇. 똑똑하고 스스로 할 일 찾아서 하고 뭐 바랄 게 없어. 이제 앞니도 자라나고 더 예뻐지겠는걸? 그러나 손가락 얌얌한. 아니 앞니도 없는데 어떻게 얌얌한 거야? 어? 손가락 얌얌만 안 하면 좋겠어. 아기도 아니고 마음먹기에 달렸는데 <laughs> 하루 속히 고치기로 약속. 야, 누가 초등학교 이, 이제 이 학년 된 애한테 하루 속히 고치기로 약속 이런 말을 누가 해요? 아니 용건이 너무 확실하잖아. 에이에스피 에이셉으로 부탁 개선 요망. 아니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아기도 아니고 마음먹기에 달렸다니. 아니 그게 뭔 말이야? 아니 아기야. <laughs> 교훈 교훈 지려 진짜. 아빠가 이런 말 했던가? 항상 사랑하고 있다고. 이놈의 집구석은 엄마든 아빠든 간에 이거 끝나고 나서 그 사랑으로 괜히 얼버무린다니까요? 할 말 다 하고 나서 사랑해 하면서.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보냈어 이번에도. 봄이 오는 소리가 들려요. 뽀지락 뽀지락. <laughs> 그게 봄 오는 소리예요 아빠? 요즘 밥 잘 먹는 우정이를 보니 아빠는 무척 좋아. 행복해요. 사랑 곱하기 사랑. 제곱 사랑. 아니 사랑 곱하기 사랑 뭐예요? 얼마나 사랑하는 거야 아빠? 다음 보겠습니다. 엄마가 이제 보냈어요. 우정이에게. 안녕 우정아. 학교 갈 준비 해놓으셔야죠. 그리고 열심히 삽시다. <laughs> 아니 초등학교 이 학년한테 열심히 살라는 거는 또 뭐야? 난 항상 자기 일에 충실하고 동생과 친한 우정이를 세상에서 제일로 사랑한단다. <laughs> 이거 가스라이팅, 이거 가스라이팅 아니냐고. 아니 열심히 삽시다 하는 거 보면 충실하지도 않고 동생이랑도 안 친하네. 이제 보니까 동생이랑 겁나 싸운다 보네. 엄마 이거 언제 보낸 거야? 열 시 이십이 분에 보냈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 <laughs> 아 이게 무슨 의미야? 아니 학교 보내고 엄마가 막 준비를 해준 거야. 막 수저도 챙기고 뭐 알림장도 챙기고 이렇게 도와줬나 보다. 그래서 보내고 집에 와서 이렇게 엄마가 썼나 봐. 여유 생겼을 때. 자, 다음 거. 엄마예요 또. 우정아, 오늘부터 웅변도 배우고 피아노 학원 가서 피아노도 배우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놀기도 열심히 놀고 다시 시작하자 알지? 야, 나 웅변 학원 다녔나 보다. 널 보고 있노라면 엄마는 세상 무서울 것이 없단다. 그만큼 널 많이도 사랑하고 믿는단다. 사랑한다 아가야. 넌 언제나 이 엄마한테는 아가야야. 안녕, 또 연락할게. 점점점. <laughs> 아가야.
근데 엄마가 요즘에도 진짜 아가야라고 하긴 해. 내 눈에는 아가야 같은데 그렇게 하긴 해요. 엄마 눈에는 자식은 항상 애기인가 봐. 근데 그 애기한테 왜 그렇게 가혹하게 대하신 거죠? 지금도 봐봐. 애, 아가야한테 웅변 피아노 하고 열심히 삽시다 뭐야. 근데 또 레전드 있음. 아빠가 오랜만에 썼어. 마음 미안해요. 사실 우정잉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데 동생이 질투가 <laughs> 많으니까 우는 것이 시끄러워서. 아니 아빠가 아빠가 진짜 쌉 T예요. 진짜 미칠 듯한 T고 엄마가 완전 F거든요. 앞으로는 우정이와 많이 놀아주는 좋은 아빠가 되도록 노력하마. 넓은 마음으로 <laughs> 이해해주라. 아니 초등학교 이 학년한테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달라는, 아홉 살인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입니다. 엄마가 또 썼네요. 제목 사랑해. 오늘도 바쁜 너의 뒷모습은 이 엄마는 왠지 모르게 슬퍼지는구나. 그래도 커서 더 멋진 숙녀가 되려면 지금은 좀 고생하는 게 나을 거라고. 학원 다니느라 너무 바쁜 거야. 웅변도 다니고 피아노도 다니고 공부도 하고. 로즈야 쉬면서 하렴. <laughs> 거짓말 치지 마. 다른 말을 하고 있잖아요. 어? 쉴 시간이 없다고요. 학원을 많이 보내놔서. 그리고 어렸을 때도 지금 메일에서도 살짝 느껴지시겠지만 가족 구성원의 느낌으로 많이 대해주셨거든요. 완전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 이때 나이가 되게 어려워. 엄마가 해봤자 뭐 삼십 대 후반일 거예요. 삼십 대 후반도 아니야. 나 스물다섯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지금 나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 사실. 그래서 그런지 같은 가족 구성원 느낌으로 대우를 해주셔서 가족 회의 같은 것도 했거든요. 그래서 막 가족 회의 할 때 뭐 안건 있으면 나도 말하고, 그리고 무슨 가족 신문, 가족 신문 이런 게 학교에서도 많이 권장을 했어가지고 내가 막 그런 거 쓰고 그랬고, 내가 약간 기레기였어. 아빠 뭐 어쩌고 하다 이런 식으로 속보 터트리기도 하고. 아무튼 아 제가 보낸 거는 안타깝게도 보낸 메일함이 없어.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나 찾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연 어떻게 썼을지. 근데 친구들이랑 주고받은 것도 있어요. 아, 공사 년도네? 우정아 안녕? 정말 오랜만이야. 오늘 보니 정말 많이 변해 있더라. 너무 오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암튼 우리의 칠 년 우정 영원히 간직하자. 나이가 몇 살인데 칠 년 우정? 그 유치원 친구인가 그랬어요. 나도 이때가 기억이 나는 게 이 친구랑 너무 오랜만에 만난 거예요. 한, 한 일 년만? 막 이러, 이랬어요. 근데 그때는 일 년이 되게 크잖아. 너무 어색해가지고 막 오버했어. 막, 아, 막 이런 거 했어요. 개초딩처럼. 아. 그래서 그 친구는 되게 조숙한, 메일만 봐도 알겠지? 약간 숙녀 같은 친구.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오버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다음입니다. 메이플 애인에게 받은 메일.
메이플 애인 자주 접속해라. 오빠 메이플 접는다. <laughs> 흥을 왜 괄호로 친 거야? <laughs> 조금씩 접속해서 놀아줄 테니 내일부터 들어와라. <laughs> 이게 기억이 나는 게 메이플 애인이 있었었어요. 제가 닉네임이 깜찍한 양이? 이런 거. 깜찍한 양이? 이런 거였고, 이제 그 이 오빠는 일본어 닉네임이었어. 일본어. 그래서 급기야 메일을 주고받기에 이르렀다. 근데 제가 이때는 초등학교 뭐 오 학년 막 이랬을 때고, 이 오빠는 중학생 오빠였어. 얼마나 멋있어요. 중학생이었어. 그래가지고 이 오빠가 피씨방에서 찍은 이렇게 하고 있는 하조리 사진을 나한테 두 장을 보내줬어. 그래서 이제 나도 이런 걸로 하나 보내줬죠. 그러자 오빠 반응. 오빠가 일단 친추해놓을게. 크로이 타츠키. 내 메이플 애인 크로이 타츠키 오빠. 잊을 수 없는 멋있는 오빠였어요. 다음, 제가 진짜 이게 좀 충격적인데 쥬니어네이버에 제가 한 내용인데 파니룸에 바라보라가 너무 나쁘게 나와요. 아, 이거를 설명드리려면 일단 파니룸이 뭔지를 알아야 돼. 쥬니어네이버에 <laughs> 있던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건데 여기 보면 바라보라가 누군지 알겠죠? 딱 봐도 못되게 <laughs> 생긴 딱 봐도 못되게 생겼죠? 근데 이제 내가 못마땅했나봐. 바라보라가 너무 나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리 설정이라지만 바라보라 캐릭터 하는 사람 입장도 생각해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템 상점에서도 주인공만 방방 띄워주는 것 같고 조정이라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밸런스 배치. 아니 근데 지금도 말투가 비슷한 것 같은 게, 저도 막 진격의 거인 볼 때도 누구 너무 띄워주면 아니 쟤만 막 방방 띄워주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약간 비슷해. 갬성이 비슷한가 봐. 그리고 초딩이면은 누가 봐도 얘네 좋아하지 얘네를 <laughs> 좋아하겠냐고. 근데 얘네 하는 사람도 생각해주세요. 아니 근데 예쁘게 생기긴 했지 않아? 얘, 얘가 너무 주근깨 빡이긴 했어. 이렇게 공식으로 항의도 하고요. 이것도 웃겨서 친구가 보낸 건데 내가 좀 좋아하는 피카소라는 분인데 아 왜냐 이때 피카소를 처음 접하거든요. 잘 몰라 어리니까 애들이. 그래서 피카소 좋아한 다음에 어 약간 멋있다. 헉, 피카소가 누구야? 멋있다. 너 그런 사람도 알아? 약간 이럴 때 어 내가 좀 좋아하는 피카소라는 분이 있는데 진짜 운치 있는 거, 약간 낭만 쩌는 거. 우정아 안녕? 나 땡땡이야. 내가 한 파워포인트랑 예쁜 가을 풍경화 보낼 테니까 잘 써. 근데 이때 메일들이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 친구들이 풍경이 너무 예뻐 하면서 보내주거나 토끼가 너무 귀엽다 하면서 토끼 사진을 보내주거나 아, 너무 예쁘다 너도 봐 약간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낭만이 있더라고. 근데 그 와중에 아빠가 이제 중학생 되고 메일을 보냈습니다. 우리 집 기둥 우정이. 아빠는 우리 우정이가 자랑스럽고 할 일도 알아서 척척 해나가니 만족한단다. 다만 정리를 잘 안 해서 그렇지.
아니, 바뀌지 않아. 나도 안 바뀌었지만 아빠도 징하다 징해. 저쯤 되면 포기할 법도 한데. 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일을 주고받았다. 요즘에는 메일이 많이 죽었지만, 그리고 뭐 업무적으로 많이 쓰지만 옛날에 쓰던 아이디를 한번 찾아서 메일을 한번 보는 것도 어떠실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로즈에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바.